짠. 지금 마늘 소독하는데요. 이건 요만큼 넣었대요. 요게 어이구, 핸드폰 배터리라. 아유, 모기. 요게 마늘 백이십 킬로그램 지금 침체했대요. 여기다 담궈놨대요. 마늘 종구 위에 밭에 심을 거. 요거 다 심고 나면 아랫밭엔 다시 한대요. 총 오백 킬로그램 정도 심는데요. 자, 아까 그거 건져서 이렇게 지금 말리고 있어요. 기계에다 넣고 돌리려면 젖으면 들러붙어서 안 될까봐 이렇게 해서 지금 말리고 있어요. 요것만 보여드려야지. 여기 이렇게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. 지금 마늘 작업하다가 다 엎어놓은 거. 아이고, 지금 저기는 경운기 새 신발 신겨요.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. 난 이렇게 요속에 들어와서 찍고 있어요. 이놈의 비 때문에 올해 농사가 어떻게 될래나 모르겠어요. 마늘을 심을 수 있는지 없는지. 아유, 골 아파 죽겠네 진짜. 비 너무 와서. 하나님, 비 좀 그만 좀 오게 해주세요. 유여 적절하게 오게 해주세요. 비가 오는 와중에도 마늘밭이 되어가고 있습니다. 돌은 웬만큼 골랐고요. 이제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기계로 심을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비가 너무 와줘서 이게 될 수 있을라나 걱정스럽네요.